책은 혼자 읽어도 좋습니다. 하지만 누군가와 함께 읽을 때 그 책이 내 삶 속에서 훨씬 오래 깊게 남습니다. 책을 통해 배우기도 하지만 결국은 사람을 통해 배웁니다. 같은 책을 읽고도 전혀 다른 관점을 가진 사람들, 그들의 생각과 언어, 진심 어린 대화를 통해 우리는 더 유연하게, 더 단단하게 성장합니다. 독서 모임은 그래서 책 이상의 의미를 가집니다. 어쩌면 진짜 배움은 사람과의 연결 속에서 피어납니다. 함께 읽고 함께 나누며 함께 성장하는 그 시간들이 우리를 더 나은 사람으로 만듭니다. 동반성장 북클럽 필북은 그 함께의 힘을 믿습니다. 책을 통해 배우고 사람을 통해 성장하는 따뜻한 배움의 시간을 함께합니다. 현재 필북 3기 모집 중입니다. 이미 2기 회원 중 여러 명의 3기도 신청해 주셨습니다. 필북 3기 상세 안내 및 신청은 고정 댓글을 참고하시고 필북 후기는 제 블로그 카테고리 필북을 확인하세요. 다음은 필북 한 줄 요약입니다. 독서 대화 인맥 특강 성장. 책을 읽고 서로의 생각을 나누고 인사이트를 배우고 특별한 사람 만나는 4주. 여러분의 삶은 결코 이전과 같을 수 없습니다. 박근필 작가였습니다.